네, 안녕하세요. 빨간짝입니다. 오늘은 구독자분이 요청을 하셔가지고요. SK증권에서 HTS에서 공모주 청약하는 방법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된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네. 일단 그 HTS 프로그램을 다운받아야겠죠. SK증권 네, 들어가면은 네, 웹사이트가 이렇게 쭉 있고요. 이렇게 화면을 쭉 밑으로 내리다 보니까는 네, 예, 맨 밑에 보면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네. 주파수 W 파생가. 네. 파생가는 뭐죠? 파생상품인가요? 네. 일단 뭐 주파수 W를 다운로드를 하면 되는데 용량이 커가지고 시간이 한 몇 분 정도 걸리더라고요. 눌러서 다운을 받으신 다음에요. 네. 네, 이렇게 주파수 W 프로그램이 설치한 다음에 이렇게 뜨죠. 뭐 공인인증서 설치한 다음에 예, 공인인증서를 누르고 로그인을 하면 됩니다. 네, 로그인을 하면은 네, 화면 이쪽에 예, 공지사항 있죠. 여기 검색에서 검색을 하면 됩니다. 검색을 뭐라고 넣을까요? 네, 공모주라고 넣으면 될까요? 공모주 넣으면은 네, 7101번입니다. 화면 번호는 7101번이고요. 네, 7101번 공모주 청약을 누르면요. 네, 이 화면창이 뜨고요. 네, 여기 위에는 개인정보가 있어가지고 제가 좀 가린 거고요. 네, 여기에서 날짜를, 여기 위에서 날짜를 고르면은 청약해서 나오겠죠. 뭐 28일은 아직 안 나왔을 테고요. 네, 보면은 뭐 종목 정보라든지 고객 등급 이런 부분들. 네, 29만원 있네요. 지난번에 35만원 넣어놨다가 대체를 했죠. 그래가지고 이거밖에 안 남아있나 보네요. 제 거 SK계좌증권. 네, 뭐 증거금 이런 정보를 보면 되고요. 청약은 여기 청약 메뉴를 누르고 하면 됩니다. 여기서 메뉴를 상품을 고르면 여기서 청약회사를 골랐겠죠. 그럼 여기 뜰 겁니다. 여기 뜨고 청약 환불 계좌를 조회해서 누르고요. 청약 금액, 수량을 입력하면 청약 금액, 가능 금액은 먼저 나올 테고 청약 수량이 나오겠죠. 수량을 입력하면 금액이 뜨고 그 다음에 청약 전송을 하면 됩니다. 뭐 전송하고 누르면은 몇 가지 뭐 동의사항이 나올 겁니다. 아마 뭐를 동의하겠느냐, 뭐 어쩌냐 저쩌냐 뭐 여러 가지 물어보죠. 귀찮게. 네, 그거를 읽어보고 동의를 하면 청약이 전송이 되면 되고, 그 다음에 청약이 잘 됐는지 확인하는 방법은 여기서 네, 청약 배정 환불을 누르면은 조회를 해서 하면 나오겠죠. 네. 혹시나 청약이 안 됐는지 확인하고 싶으면 여기 조회를 하면 되고요. 청약을 다시 한번 해보면은 청약이 한번 돼 있으면 또 안 돼요. 네. 계좌당, 증권사당 한 명이당 한 명만 계좌를 청약할 수 있습니다. 네. 타 증권사랑 뭐 거의 다 비슷하고요. 다 공모주라고 검색을 하면은 네, 다 나오니까 네, 뭐 걱정하실 필요는 없고요. 네. SKIET 같은 경우에 균등만 하실 분들은 가능한 1일차 때 28일이죠. 28일 날 네, 가능한 일찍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네, 금액 이체는 네, 뭐 어차피 뭐 균등만 할 거면은 네, 10만 5천 원 예상해가지고 11만 원 정도 예상하시고요. 뭐 상단에 할 수도 있으니까 뭐 귀찮은 일이 발생하기 싫으면 12만 원 정도 예상해가지고 60만 원 정도씩 이체를 해놓으면 되겠죠. 네, 60만 원씩 각 증권사에 이체를 해놓는데 언제 해놓냐면은 제 생각에 뭐 27일 해도 되는데 바쁘신 분들은 주말에 시간 있을 때 그냥 다 이체를 해놓고 네, 그 다음에 청약은 28일 날 균등 다 하면 되겠죠. 네, 비례까지 하실 분들은 29일 날, 네, 오후 한 3시 정도에 변경일을 보고 한 계좌를 취소한 다음에 거기다가, 네, 뭐 여러 계좌, 돈이 많으시다면 여러 계좌 몰빵을 하시고요. 네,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별로 알려드릴 게 없어요. 사실은 HTS 공모주 청약하는 방법이라고 해가지고 별게 있는 게 아니라 처음 하시니까 당황스러울 수 있는데 한번 해보시고 이상이 있으면은 댓글 달아주시면은 제가 아는 한도 내에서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네, 이체는 가능한 28일 전에 하시고 그 다음에 청약은 28일 날 다 하시는 걸로. 네, 초보분들은 그렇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29일 날 뭐 청약하다가 너무 당황스러워가지고 에러 생겨가지고 이체 안 되고 막 이런 경우도 있어요. 저도 그런 경우가 있었거든요. 공인인증서 뭐 번호가 5번이 들리는 그런 어마어마한 일도 있었고, 네, 다시 5분 만에 살려가지고 <laughs> 청약한 적도 있으니까요. <laughs> 그때 정말 재밌죠. 네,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네, 고맙습니다.